어, 사실 오늘 제가 못 온다고 우리 목사님께 그날 호주 여행을 가기로 다 계획이 되어 있어서 십팔 일 출발했거든요. 못 가겠습니다 했는데 기도하겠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것도 그 기도해 준 거 좋은데 못 가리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그런데 배 목사님 못 가게 딱 기도를 한 것 같아요. 제가 호주를 못 간 이유를 오늘 알았어요. <laughs> 예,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여기에 계신 보니까 다른 데에도 신앙송하고는 다르게 남자분이 많고 또 거기에 지긋한 연륜을 가신 분들이 다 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시를 아까 송진태 목사님, 또 신상우 아까 목사님이십니까? <laughs> 또 목사님, 또 방금 했던 박희주 목사님이셔요? <laughs> 하여튼 시인님 다 너무 시가 참 우리 이제 세월을 살아본 사람한테 예, 정말 어울리고 너무 좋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 또 봄과 더불어 하는 그런 시, 너무나 좋은 시들을 정말 가슴에 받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이 아름다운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롱펠로우가 지은 시 아름다운 사람 만나고 싶다, 그걸 낭송해 드리고 싶고요. 여기 오신 분들한테 제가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백 달러가 든 기부 카드입니다. 백 달러가 든 선물이에요. 여러분 어떤 호텔이랄지 여행 갔을 때랄지 이걸 같이 넣어서 이렇게 예약을 하면은 백 달러가 감액이 됩니다. 이건 거짓말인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 진짜를 안 드리고 이걸 가지고 저한테 전화를 주신 분은 여행 갈 때 한 달 전이라 두 달 전에 어디 가겠습니다 한다면 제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대로 하면은 백 달러, 약 십이만 원이 전략 절감됩니다. 그렇게 아시고 활용해서 필요 없다면 안 드리고 <laughs> 필요하신 분이 있다 제가 하나씩 놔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헨리 워즈워스 롱펠로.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항상 마음이 푸른 사람을 만나고 싶다. 항상 푸른 잎새로 살아가는 사람을 오늘 만나고 싶다. 언제 보아도 언제나 바람으로 스쳐 만나도 마음이 따뜻한 사람. 밤하늘의 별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 세상 모든 유혹과 폭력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제 갈 길을 걸어가는 의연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 오늘 거친 삶의 벌판에서 언제나 청순한 마음으로 사는 사슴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 모든 삶의 굴레 속에서도 비굴하지 않고 언제나 화해와 평화스러운 얼굴로 사는 그런 세상의 사람을 만나고 싶다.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오늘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서 마음이 아름다운 사람의 마음에 들어가서 나도 그런 아름다운 마음으로 살고 싶다. 아침 햇살에 투명한 이슬로 반짝이는 사람, 바라다 보면 바라다 볼수록 온화한 미소로 마음이 편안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 결코 화려하거나 투박하지 않으면서도 소박한 삶의 모습으로 오늘 제 갈 길을 묵묵히 가는 그런 사람의 아름다운 마음 하나 곱게 간직하고 싶다. 감사합니다.